육성원이 너무 취했어. 너무 취했어.
형 화난 거 아니죠?
좀 졸리기도 하는데 구호 한번 외치고 갑시다.
안녕 얘들아. 안녕. 자, 할게. 천장에 있는 카메라. 뭐, 예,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우리가 피키캐스트에 일을 하러 왔는데 살짝 지금 졸려. 낮술 파티요, 낮술 파티. 회사에서 무슨 술을 마셔요? 여기서라도 내가 스트레스 풀어야 될 거 아닙니까? 표정을 그렇게 해야 돼.
아.
그러면 제가 같이 먹을 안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집중합시다. 집중해.
참 이사원님 정말 정신 못 차리고.
빨리. 어우, 답답해. 핫도그. 여러분, 부장님이 깨기 전에 빨리빨리 해서 먹자고요.
아, 이사원님은 눈치 없으면 그냥 가만히 좀 있어요.
죄송합니다.
분위기 파악 좀 하세요, 이사원님. 예.
네, 이렇게 걸릴 줄 알았습니다.
Oh my god. 이거 또 쓰네.
야, 근데 이순이 저거 너무 귀엽다. 저 탐나는 벌칙이네. 형도 그런 사원님, 사사원님. 그러면
사사원님.
답답해. 죄송합니다.
아, 이사원님 진짜 분위기 파악 못하시네.
제가 좀 웃기겠다고 노력한 게 죄송합니다.
안 웃겼어요.
정말 신성한 회사에서 그러지 맙시다.
죄송합니다. 제가 빵을 다 갈랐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제가 피클을 넣어볼게요.
가지가지 합니다, 진짜.
가지가 아니라 오이입니다.
훈어싸 많고.
딱딱.
누구 오셨나요?
그냥 나가 사 먹어요.
부장님 거의 다 됐습니다.
이거 포매 파괴 아니야?
야채를 볶아볼게요.
회사에 왜 프로스타가 있어?
그냥 바로 돌려버려 그냥.
저거는 안 날 수가 없어. 이제 시작이야. 버터, 버터. 식용유, 식용유. 식용유 두르고 버터를 올려요.
계속 이렇게 돌려.
아니야. 잘라, 잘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고, 수고.
나만 무섭습니까?
강시 같다, 강시. 프리저 같아, 프리저. 맛있겠다. 그렇지, 그렇지. 저거 먹어도 맛있겠다. 아, 냄새 진짜 좋다.
식빵에 양상추를 깔아줄 건데 우리 부장님이 다이어트 한다고 도시락에 양상추만 넣고 다녀요. 제가 그걸 훔쳐보겠습니다.
역시 이사원 회사에 도움이 되는 도벽하면 이사원.
누가 자꾸 이렇게 사무실에서 움직입니까? 에?
정신 좀 차리게.
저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가져오겠습니다.
아유.
이사원님 제일 재밌어요. Good이에요, good. 최고 다 최고.
고마워. 제가 요즘 우리 멤버들한테 칭찬받은 개인기가 하나 생겼는데 스타크래프트라고 했는데 히드라리스크라는 종족이 있어요.
일합시다 다들. 일 좀 해요 다들.
진짜 별로다. 죄송해요. 내가 지금 방금 신나가지고 죄송합니다.
핫도그 하면 빠질 수 없는 소시지를 네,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집중합시다. 빨리 끝내고 갑시다.
자, 마지막까지. 예.
여기 정사원 막내예요, 자네.
죄송합니다.
들려요? 들려요?
안 들리나 보다.
임사원이 진짜 귀가 안 들리나 봐요. 야, 임현식, 임현식. 아, 너 아주 멍청해.
현식이 웃을 때 모기같이 생겼어, 모기.
아, 임사원이 평소에 저러지 않고 굉장히 진중한 사원인데.
본인이나 잘하세요, 본인이나.
네, 죄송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이것 봐요, 여러분. 맛있겠죠?
앞에서 열심히 만들어준 재료들로 핫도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성재야, 나는 케첩만.
그냥 주는 대로 먹어.
나 머스타드 못 먹어.
샌드위치 가게 하는 거야. 엄청 늘었어. 빵! 왜 내 건 이 모양인데?
미안해. 이제 안주가 다 준비됐으니까. 피츠 이거 모르지? 모르지? 보여줄게, 보여줄게. 자, 그러면은 이제 서사원이 이 멤버 외치면 다 같이 리멤버 하면서 아이 회사 생활 처음 하시는 것처럼 왜 이러세요? 리멤버, 리멤버.
다 나가. 다 나가! 이제 그냥.
아니, 그 창섭이 왜 이렇게 못생겼어? 됐고, 더 왜 이렇게 못생겼어? 됐고, 피츠나 마시자. 아, 그러자, 그러자. 피츠. 부드러워요. 지금 완전 깔끔하다. Hey, hey, Bonnie Club, 야, 짝짝꿍, With the books, 짝짝꿍, make the new, 야, 어디까지가 이마야?
사장님 얼굴 빨개질라 그래, 얼굴. 사장님 얼굴 빨개질라 그런다고.
어쩌라고?
죄송합니다.
육사장님에게 이사원은 어떤 존재인가요?
나에게 이사원은 이런 존재.
그냥 형 머리 같아. 자, 그럼 우리 신곡 소개 한번 더 가야 돼요.
그쵸, 그것 때문에 나온 거잖아요.
아직도 그리워하는 감정을 가진 사람의 마음을 여름과 어울리게 표현해봤습니다. 제목은 너 없인 안 된다.
그리워하다에서 이제 진짜로 이제 너 없이는 안 된다가 된 거네요.
육사원님, 육사원님. 잠시만, 너무 취했어. 너무 취했어. 마이 육사원 많이 취했어, 육사원이.
너 없인 안 된다. 난 너여야 한다. 아무리 생각해도 난 결국 너.
후회하긴 싫다. 너를 사랑한다. Cause you are the only one.
자, 다 같이.
나는 너뿐이라는 걸. Let's get it on, let's get it on. Why don't you be my.
됐어, 자, 우리 이제 퇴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만해, 여기까지만.
부잠후 출연한 소감.
굉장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숨 막혔어요.
맞아요.
얼마나 이 시끄러운 양반들이 참느라 힘.
근데 저는 충분히 시끄러웠던 것 같아요. 부장님 너무 재밌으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부장님 승진하세요.
It was a little bit suffocating and frustrating because we have to talk like this. I hope you guys enjoyed it. Next.
오늘이 내 인생에서 제일 조용한 순간이었어.
형 화난 거 아니죠? 화난 거 아니죠?
아니야. 지금 되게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일단 제가 만약에 가수를 안 했다면 회사에서 일하는 모습도 많이 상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되게 뜻깊었고 팀워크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요즘 또 되게 인기 있는 ASMR. 부장님이 자고 있다. 잠든 후에 뭔가 되게 트렌디한 ASMR을 이제 활용하는 것처럼 되게 뭔가 우리도 되게 트렌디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다음에도 부장님이 잠든 후에 꼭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엄잠후 애청자로서 이렇게 나와서 너무 재밌었고, 이하 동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본투맨 비투비였습니다.
부장님 몰래 잘 먹고 갑니다. 네. 이거 부장님이 치우라고 해. 불이 안 타가지고 아주 깔끔해.
부장님 일어나서 피자세요.
들어볼래요?